자, 지금 보시는 이 데이터 같은 경우는요, 롱 포지션의 청산 비율이에요. 한마디로 선물 거래를 하고 있는 롱 포지션 상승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청산되는 양 자체를 얘기를 하는 건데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흰 색깔 선이 비트코인의 그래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비트코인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계속해서 흰색 선처럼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죠. 근데 상승이 나오기도 나오지만 중간중간에 하락이 나오는 이런 조정에 대한 이런 구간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런 조정을 받을 때 보시게 되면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초록 색깔의 그래프가 어마무시한 수치로 들어오게 되죠. 이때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롱 포지션이 청산이 당한 거였거든요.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은 여지없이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도 조정일 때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사 개월간의 조정을 받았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초록 색깔 그래프가 평상시보다 더 많은 수치의 그래프들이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한번 비트코인은 고점을 올리는 상승이 나와줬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규모로 조정을 받을 때 이렇게 초록 색깔의 그래프가 연속적으로 어마무시한 수치로 들어와 주게 되면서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 다시 한번 고점을 뚫고 비트코인은 상승이 나올 수 있음을 의미하는 거겠죠.